마우스를 오래 잡고 있으면 찌릿, 젓가락질도 버거워진 손목. 혹시 손목터널 증후군이 의심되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목터널 증후군의 원인과 예방법 알기 쉽게 알려드립니다. 손목터널 증후군은 손목에 있는 신경수근관이 압박을 받아 생기는 질환입니다. 여기엔 정중신경이라는 중요한 신경이 지나가는데 이게 눌리면 손가락 저림, 통증, 감각 저하가 생기죠. 대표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엄지, 검지, 중지의 저림, 밤에 통증으로 자주 깸, 물건을 자주 떨어뜨림, 단추 채우기 등 섬세한 작업이 힘들, 특히 오십 대 이상 여성이나 장시간 손을 사용하는 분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주요 원인은 장시간 컴퓨터, 스마트폰 사용, 반복적인 손목 사용, 손목을 꺾는 자세 습관, 당뇨, 갑상선 질환, 류마티스 등 기저질환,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손목을 쉴 틈 없이 쓰는 일상 습관이 누적돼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손목터널 증후군 예방법 다섯 가지. 첫 번째, 손목 스트레칭 자주 하기. 손바닥을 펴서 벽에 대고 십 초간 가볍게 누르기, 반대 방향으로도 반복합니다. 혈액순환 개선, 신경 압박을 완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장시간 컴퓨터 사용 시 손목 받침대 사용하기. 키보드 마우스 아래 손목 쿠션 또는 타올 덧대기. 손목 각도를 수평으로 유지하면 압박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 수면 시 손목 꺾이지 않도록 조심하기. 손목 보호대 착용하거나 쿠션에 손을 살짝 얹고 자면 밤사이 통증 줄이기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정기적인 악력 운동 병행하기. 스펀지 공, 악력기, 실리콘 볼 등으로 가볍게 손 쥐었다 펴기. 손가락과 손목 근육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손을 많이 쓰는 일 중간중간 쉬어주기. 뜨개질, 요리, 스마트폰 등 장시간 손 사용하는 작업은 삼십 분마다 오 분 쉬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증상이 오래 지속되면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요법, 심한 경우 수술적 치료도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초기 단계에 스트레칭과 생활습관만 잘 바꿔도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손목은 작지만 하루 종일 수고하는 관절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손목이 편안해지면 일상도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작은 관절 하나가 내 삶의 균형을 지탱합니다.